할머니가 장기간 그리워하던 딸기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딸기는 22년 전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져 왔습니다. 하지만 뜻밖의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야기는 더욱 복잡한 상황으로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딸기의 딸인 수녀가 나타나 은금실 할머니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운 소식에 은금실 할머니는 가짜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사기꾼일 가능성까지 고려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사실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진실임을 드러냅니다. 수녀가 딸기의 딸, 김준하라는 것이 바로 그 사실이었습니다. 김준하의 등장으로 은금실 할머니는 외손녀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김준하가 단순한 외손녀가 아니라 실제로는 은금실 할머니가 입양한 딸이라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이야기는 더욱 복잡한 얽힘을 가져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도 은금실 할머니는 김준하를 소개하며 자신이 외손녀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이 밝혀진 것은 다소 늦었으며 수녀의 태도가 다소 이상하게 느껴집니다. 한편 장호 교장은 딸 장세진이 해외로 떠나려는 계획임을 알게 되고 이를 막기 위해 여권을 숨기고 장세진을 찾아갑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장호 교장의 아들인 장호는 갑작스런 충격으로 인해 쓰러지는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장호는 사학재단의 이사장으로서 사회사업과 봉사활동을 적극적으로 추진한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가르침에 따라 어릴 적부터 봉사를 실천해왔으며 이를 통해 어려운 이들을 돕는 등 큰 가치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호의 가정은 어려운 면모를 지니고 있는데 아내 주화자와 딸 장세진은 재산을 허비하며 살아가는 장호의 삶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장호는 장세진의 악행을 공천식에게 알려주고 이로 인해 장세진과 이혼하게 되며 고시원에서 홀로 생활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에서 장호는 딸을 지키려 애쓰다가 힘들어서 쓰러지게 됩니다. 장세진은 변화하는 마음을 느끼며 가족에 대한 생각을 조금씩 바꾸게 됩니다. 김준하 역시 그동안의 상처와 갈등 속에서 자신만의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그는 장세진에게 장래에 연락하지 말라고 얘기하며 해외로 떠납니다. 장호는 딸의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한 채 쓰러져 아쉬움을 남기게 됩니다. 하지만 수술을 통해 깨어남으로써 딸의 진심을 이해하게 되는데요. 이런 전개 속에서 은금실은 장호에게 지난 일에 대한 아쉬움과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를 털어놓게 됩니다. 또한 장호는 깜짝 놀라며 딸기 손수건을 갖고 있던 여자아이를 기억한다고 합니다. 은금실은 장호 교장의 덕분에 딸기를 다시 만날 수 있었다고 언급하며 이야기는 감동과 생각할 거리를 제공하며 시청자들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게 합니다.